오늘도 같은 자리에서 같은 풍경을 바라보고 있어. 나른한 오후 햇살이 창가를 비추며 창밖을 바라보는 누군가의 목소리가 흐른다. 대도시의 고층 빌딩들이 쭉 이어진 거리 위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 사이로 자동차들의 경적 소리만이 들릴 뿐이다. 사람들은 항상 바쁘게 살아가면서도 그 순간을 기억하지 못해. 작은 한숨과 함께 커피 잔을 내려놓는다. 따뜻한 커피 향기가 방 안에 퍼지지만 그 향은 익숙함과 함께 무언가를 잃어버린 기분을 자극한다. 이제는 무엇이 중요한지 잘 모르겠어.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일까? 잠시 멈추고 자신의 생각에 빠진다. 인생의 방향을 잃어버린 것처럼 느끼며 과거의 자신을 떠올리려 하지만 흐릿해진 기억이 불분명하게만 남아있다. 어딘가 차갑고 텅 빈 공간을 걷는 느낌. 다 돌고 도는 거야. 결국 같은 자리로 돌아오잖아. 가벼운 웃음을 터뜨리며 일어선다. 책상 위에 사진 한 장이 눈에 들어온다. 행복하게 웃고 있는 과거의 자신. 그때의 표정은 이제 더 이상 떠올리기 힘들다. 언젠가 다시 찾을 수 있겠지. 결연한 의지가 담긴 목소리와 함께 창밖으로 다시 시선을 돌린다. 막다른 골목을 돌면 새로운 길이 나타나듯이 다시 한번 그 길을 찾으러 나갈 준비를 한다.